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이 눈부시게 빛나길 바라는 루나펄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레프 톨스토이의 유년시대입니다. 제가 읽고 있는 책은 리베르 출판사에서 펴낸 책입니다. 유년시대는 소년시대, 청년시대와 함께 톨스토이의 반생애를 기록한 자전적 소설 3부작 가운데 첫 번째 작품입니다. 사실과 허구를 넘나드는 유년시절에 대한 회상은 톨스토이의 성장 배경과 사상적 기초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톨스토이와 함께 순수하고 아름다웠던 유년시절에 대한 그리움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유년시대. 즐겁고 행복한 다시는 돌아가지 못할 유년시대여. 어찌 그 추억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으랴. 어찌 그 추억에 잠기지 않을 수 있으랴. 유년시대의 추억은 내 영혼에 맑고 산뜻한 기운을 불어넣어 보다 높이 나의 기분과 정신을 북돋는다. 그 추억은 나에게 더없이 달콤한 기쁨의 원천이다. 방에서 실컷 뛰놀고 난 다음 나는 테이블 앞에 놓인 높다란 의자에 가서 앉는다. 내 자리로 정해진 팔걸이 의자다. 밤이 꽤 깊었고 설탕을 탄 우유를 마셔버린 지도 한참이 지났다. 눈꺼풀이 무거워진다. 잠이 오는 것이다. 그래도 꼼짝 않고 앉아서 어른들이 하는 얘기를 듣는다. 어찌 그 얘기들을 놓칠 수 있으랴. 어머니가 누군가와 이야기를 한다. 말할 수 없이 감미로운 목소리가 귓가에 조용조용 들려온다. 그 소리만으로도 내 마음에는 수없이 많은 이야기가 전해져 온다. 졸음 때문에 안개가 낀 듯 몽롱해진 눈으로 나는 언제까지나 어머니의 얼굴을 바라본다. 그러고 있으면 갑자기 어머니의 눈이 점점 줄어들면서 그 얼굴이 단추만하게 보인다. 그러나 윤곽만은 여전히 또렷하다. 어머니가 나에게 살며시 웃어주는 것까지 분명히 볼 수 있다.
이렇게 콩알만큼 작아진 어머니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 나는 무엇보다 좋다. 눈을 더욱 가늘게 뜨면 어머니는 마치 눈동자에 비친 어린아이의 형상만큼 작아진다. 그러나 조금이라도 몸을 움직이면 그 형상은 금세 허물어져 버리고 만다. 다시 몸에 힘을 주거나 눈을 가늘게 뜨면서 그 모습을 재생시키려고 애써도 결국은 헛일이 되고 만다. 나는 좀 더 편한 자세를 취해보려고 두 발을 의자 위로 올린다. 니콜렌카, 또 거기서 자려고 그러는구나. 라고 어머니가 말한다. 졸리면 어서 2층에 올라가 자거라. 저 졸리지 않아요. 하고 나는 대답한다. 그러나 몽롱하면서도 달콤한 환상에 휩싸여 나도 모르는 사이에 두 눈을 스르르 감고 만다. 그런 후엔 아무것도 의식하지 못하게 되어 내처 잠을 잔다. 하지만 누군가의 부드러운 손길이 와 닿는 것은 꿈결에도 느낄 수 있다. 그리고 그 감촉만으로도 나를 어루만지는 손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알 수 있다. 그러면 잠에 취한 상태에서 거의 본능적으로 그 손을 잡아다 입술에 대고 비빈다. 모두들 이미 자기 방으로 흩어져 들어가고 응접실에는 촛불 하나가 타오르고 있을 뿐이다. 어머니가 나를 깨우겠다고 말한 모양이다. 어머니는 내 곁에 앉아서 말할 수 없이 부드러운 손길로 나의 머리를 쓰다듬는다. 바로 내 귀 가까이에서 낯익은 달콤한 음성이 들린다. 이제 일어나야지, 니콜렌카. 2층에 올라가서 자자. 어머니는 아무 거리낌도 없이 모든 애정을 나에게 쏟는다. 나는 꼼짝도 하지 않는다. 어머니의 손을 더욱 세차게 내 입술에 비빌 뿐이다. 어서 일어나거라, 응? 어머니는 다른 손으로 나의 목을 잡는다. 그 손가락이 빠르게 움직이며 내 여린 살을 간지린다. 방 안은 어둡고 조용하다. 간지럼 때문에 나의 신경은 예민해진다. 어머니는 내 곁에 앉아 계속해서 나를 쓰다듬는다. 나는 어머니의 체취를 느끼고 어머니의 음성을 듣는다.
이 모든 것에 감정이 고조되어 나는 벌떡 몸을 일으킨다. 그러고는 두 팔을 어머니의 목에 감고 머리를 가슴에 묻으며 숨가쁜 소리로 이렇게 말한다. 엄마, 나는 엄마가 좋아. 엄마가 제일 좋아. 어머니는 언제나처럼 그 서글프고도 매력적인 미소를 띠며 두 손으로 나의 머리를 감싼다. 이마에 키스를 한 다음 어머니는 나를 무릎 위에 앉힌다. 정말 엄마가 그렇게 좋으니? 하고는 잠시 입을 다물었다가 다시 이렇게 말한다. 그 마음 변치 말아야 해. 알겠니? 그리고 이 엄마를 잊어서는 안 된다. 혹시 엄마가 죽더라도 넌 이 엄마를 잊지 않겠지? 응? 니콜렌카. 어머니는 더욱 다정하게 키스를 해준다. 그런 말은 싫어. 이젠 그런 말 하지 말아요. 네, 엄마. 나는 어머니의 무릎에 입맞추며 이렇게 외친다. 내 눈에서는 눈물이 줄줄 흘러내린다. 애정과 환희의 눈물이다. 나는 2층으로 올라가 솜을 넣은 파자마를 입고 성상 앞에 선다. 주여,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드릴 때는 참으로 형언할 수 없을 만큼 황홀한 기분에 휩싸인다. 사랑하는 어머니를 위해 잘 돌아가지 않는 혀로 갓 배운 이 기도문을 몇 번이고 되풀이하노라면 어머니에 대한 사랑과 신에 대한 사랑이 신기하게 하나의 감정으로 융합된다. 기도를 끝내고 이불 속으로 기어들어가면 홀가분해지고 밝아진 마음에 기쁨이 넘치곤 한다. 잠들기 전에는 온갖 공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떠오른다. 그것은 무엇에 대한 공상이었을까? 모두 두서없고 갈피를 잡을 수 없는 것들 뿐이었지만 그것은 순결한 애정에서 우러나는 것이었다. 그리고 어두운 그늘 없는 행복에 대한 기대에서 우러나는 것이었다. 이런 때 나는 카를 이바니치와 그의 불행한 운명을 자주 떠올린다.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 그가 가장 불행한 인간이기 때문이다. 나는 참을 수 없이 그가 불쌍해진다. 그리고 못 견디게 그가 사랑스러워진다.
어느새 내 눈엔 눈물이 글썽한다. 하느님, 그 사람에게 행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그를 도와주시고 그의 슬픔을 덜어줄 수 있는 능력을 저에게 주시옵소서. 그를 위해서라면 어떠한 어려움도 참아내겠나이다. 그런 다음 나는 가장 아끼는 사기 인형들, 토끼나 강아지를 푹신한 베개 옆에 놓고 그 장난감 동물들이 앉아있는 모양을 대견스럽게 바라본다. 그러고는 하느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행복을 내려주시기를, 누구나가 다 만족한 생활을 누릴 수 있게 해 주시기를 빈다. 그러고 나서는 내일 소풍을 가는데 좋은 날씨를 주십사고 빈다. 나는 벽 쪽으로 돌아눕는다. 상상과 공상이 뒤죽박죽 헝클어진다. 그러면 나는 눈물에 젖은 얼굴로 그냥 고이 잠들어 버리는 것이다. 유년시대에 내가 가진 그 순결성과 낙천성, 사랑에 대한 요구와 신앙의 힘을 되찾을 날이 과연 있을 것인가? 순진무구함과 사랑에 대한 끝없는 요구, 이 두 가지 선이 삶의 유일한 원동력이었던 그 시대보다 더 좋은 시대가 과연 있을 것인가? 그때의 그 열정적인 기도는 어디 갔는가? 하느님의 귀중한 선물인 그 순결한 감격의 눈물은 어디로 사라졌는가? 위로의 천사가 날아와 미소 지으며 눈물을 닦아주고 아직 더럽혀지지 않은 어린 마음에 달콤한 공상의 씨를 뿌려주던 그 시대는 과연 나의 인생이 그때의 기쁨과 감격의 눈물을 영원히 떠나버리게 할 만큼 무거운 발자국을 내 가슴에 새겨놓은 것일까? 그리고 그 기쁨, 그 눈물은 이제 한낱 추억에 지나지 않는 것일까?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